첫 번째 이게 끝났고 두 번째 걸 <laughs> 봐야 되는데.
음.
오케이, 한번 가보자.
오케이.
Yes. 오, 이번엔 흑, <laughs> 이번 이 사람이네.
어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그렇네.
아프리카계 미국인. 딱히 특이.
아까 사람보다 머리를 잘 감았네.
그러게.
이번에도 닥터.
어쩌고저쩌고. 어, 야, 우리 누구 한 명만 내려가 볼래?
아, 싫어.
왜? 아, 아, 약간 번갈아 가면서 해볼까, 그럼?
음. 일단 저는 벌칙 대상자가 아니라서.
아니, 아니.
<laughs>
아니.
야, 근데 초반이 더 안 무서울 수 있어. 네 번째 가면은 혹시 모른다?
할게, 그럼.
<laughs>
아.
그럼 내가 먼저 할게.
오케이.
오케이.
아림이 네 번째 시키자.
음, 좋아. 내가 세 번째 할게, 그러면.
싫어. 내가 세 번째 할 거야.
오.
아니, 못 움직여.
어허.
오, 불 킨다, 갑자기.
아. 어, 다시 키고 내려가 주세요, 이런다. 누가 그거를 부착해야 된대. 그거 등을.
아, 어.
어어. 한번 가봐. 어씨, 놀래라. 부착했어, 이번에.
부착됐습니까?
넵.
요, 요원?
넵. 내려가시면 됩니다.
네, 네.
안녕. <laughs>
저, 저 혼자 보내시는 겁니까?
네.
저 호박대가리 같은 자식들.
<laughs> 뭐야?
아! 따라오십시오.
네.
오케이. 어, 아,
어, 뭐야.
또 부착, 또 부착.
사 층에도 부착, 또 부착, 또 부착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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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앞으로 말고. 오케이. 아, 됐다, 됐다.
했어요.
또 부착해야 합니까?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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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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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어, 계속하래, 계속.
어딥니까? 부착 어디다 해야 됩니까?
비, 비비면 돼.
어, 벽, 벽에, 벽에 비빈다 실시.
됐다.
어, 됐습니다, 됐습니다.
<laughs> 가자, 가자.
됐습니다.
아, 또 부착해, 또 부착해.
어!
오케이, 가자.
부착, 부착 두 번 합니까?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꼼꼼합니다.
집에 보내주십시오.
집 가면 군생활 끝이야?
끝이죠?
<laughs> 그러게. 아무래도 끝인 편이죠.
예. 전, 전 저희가 이십 초 동안 이 짓을 하고 왔다는 점이 더 무섭습니다, 지금.
<laughs> 얘, 얘들아, 이상한 소리, 이상한 소리.
어, 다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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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림 형님, 농담하지 마십시오.
<laughs> 아야, 아야, 아야. 아, 때리지 마!
아림 형님, 농담하지 마십시오.
<laughs> 아, 아리야 고삼이야?
농담 압니다.
오케이.
나 장병이야, 인마.
어,
아니, 내 사람이 병장.
나 병장?
어, 오케이, 오케이.
내려갑니다! 여자 목소리는 무시합니다!
왜 남자밖에 없나?
<laughs>
괜찮은 것 같은데? 아, 생각, 근데 괜찮은데?
딱히 무섭진 않아. 공포 게임이 다 거기서 거기지.
생각보다 못, 또 그 소리로 무섭게 하려고 하는 전형적인 그거? 아, 알지, 알지.
그치? 야, 공포 게임의 팔 알은 이거 브금이야.
그래, 지금, 어, 음성 이렇게 뽑았다고, 어? 아니, 아림님!
저 아닌데요?
<laughs>
아림 뭔 소리예요, 제 뒤에, 어? 아림님밖에 없었는데.
나는 한비 앞에 있었지롱.
아닌데, 저 앞에 있는데요, 지금?
어!
어, 뭐라는데?
아이고.
I don't, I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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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.
어?
오! 이상한 소리가.
무언가 나를 아래로 유인한다 뭐 이런 거 같은데?
어! 어, 뭐야, 뭐야. 깜빡깜빡거려.
우는데? 남자도? 어!
뭔가를 봤나 봐.
아, 놀라워, 진짜로.
헐.
No. Oh my god.
오, 뭐야, 뭐야.
이 사람 죽은 것 같은데? 연결이 끊겨졌대.
역시. 좀 무서운데?
어.
어, end log.
오, end log.